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현대차 정리정돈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현대차. 우선은 기본적으로 현대차부터 가져가야 되겠죠. 자, 현대차. 자, 현대차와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, 그리고 기아차가 지금 세 회사가 가장 기본적인 현대차 그룹의 어떤 핵심 회사들이죠. 그렇죠? 네, 기본을 깔고, 네. 그리고 이 아이들이 지금 상황이 어떤지 코로나 이후에 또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기아차가 많이 올라 320%, 어제 삼성그룹과 이제 비교했을 때 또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죠. 현대차는 269%, 자동차가 많이 올랐죠. 예. 당장 코로나일 때도 제가 현대차에 대한 코멘트를 좀 많이 해드렸는데, 네, 뭐 저희도 자문을 해서 현대차 그룹으로 수익을 좀 봤습니다. 뭐 적정 수익을 내고 다 이제 수익 매도를 했었는데, 그러고 나서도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. 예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. 네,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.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는 이제 자동차는 저도 그 이후로는 접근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너무 갑작스럽게 급등을 해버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뭔가 할 수가 없습니다. 애플카 이슈 때문이죠. 가장 핵심적인 거는. 근데 정작 애플카는 전혀 뭐 만들어지지 않았고 애플카는 나오지도 않았습니다. 네, 그러니까 뭔가 기대감으로 움직였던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어쨌든 현대차는 270% 올라왔고 현대모비스가 120%. 그러니까 현대모비스가 좀 덜 올랐네요. 그렇죠? 그러면 시가총액으로 기아차를 한 칸 올리겠습니다. 현대모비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현대글로비스가 190%. 한 번씩 좀 정리를 또 해보죠. 현대차부터 하나씩. 현대차가 몇 프로죠? 269%. 그 다음에 기아차가 기아차에서 기아로 그냥 바뀌었습니다. 브랜드 어떤 이미지를 좀 높이기 위해서 320%. 네, 기아는 좀 부담스럽죠. 네, 현대모비스 125%. 125%. 그러면 이제 좀 아무래도 장이 빠질 때는 현대모비스가 좀 덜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겠죠? 고점 대비해서도 지금 현대차가 16% 빠졌고 기아차가 11% 빠졌고 모비스가 30% 빠졌으니까 모비스가 낙폭과대네요. 그렇죠? 네, 글로비스는 190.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는 현대차를 운송하는 해외 운송을 주로 담당하는 회사죠. 예, 193. 주가들이 제가 이제 이 왜 이런 자꾸 이걸 왜 작업을 하냐면, 여러분들이 최근에 주식이 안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증명을 하고 있는 거죠. 왜 안 올라가는지, 왜 지수는 계속 있는데 주가가 왜 안 올라가지? 예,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는 걸로 증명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시가총액 큰 게 현대 그룹 중에서 이제 건설 빼고 위아, 현대 좀 자동차 쪽으로 일단 우선 먼저 가겠습니다. 현대위아, 현대위아도 네, 부품 쪽으로 해서 만도랑 같이 예, 많이 올랐죠. 401%. 예, 전기차 부품 뭐 이쪽으로 해서 많이 올라온 아이오닉 5 뭐 이런 쪽이죠. 이렇게 뭔가 현대위아가 너무 급락을 했다 저도 생각했는데 공작기계 쪽이 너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좀 많이 빠졌는데, 예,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습니다. 네, 만도가 307. 예, 우선은 자동차 쪽만 하겠습니다. 자동차 쪽만. 건설 이쪽까지 다 해버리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만도, 예, 또 그리고 현대자동차 그룹과 이제 좀 궤를 달리하니까 현대 했을 때 그린포드, 글로비스, 로템, 리바트, 모비스, 무벡스, 바이오, 현대바이오 이런 건 아니죠. 바이오랜드, 현대 비엔스틸, 현대제철, 현대제철 정도? 예, 현대제철 정도? 현대제철, 와, 현대코퍼레이션, 현대해상, 현대아산, 현대 EP 현대도 좀 약간 뭐 옛날에는 이제 부품 쪽이었는데 지금 일단은 좀 저런 소형사들은 좀 뺄게요. 현대 이지웰, 아, 이상한 회사들이 너무 많은데. 현대건설, 기계공업, 그린푸드. 주식시장은 계속 바뀌니까요. 그렇죠. 현재 비엔지스틸, HT, 현대에버다임, 정말 많습니다. 현대 계열사들이, 그렇죠? 예. 그래서 이들 뭐 굵직굵직한 건 요 정도로 해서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복잡하게 가면 더 분석이 안 되니까요. 요렇게 6개만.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현대모비스가 가장 낙폭 과대라고 좀 봐야 되겠네요. 근데 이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예. 예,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. 많이 빠졌다고 해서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. 왜 많이 빠졌는지 그 이유가 다 있거든요, 주식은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떨어진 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예. 그러면 또 반대로 또 기아같이 안 떨어지는 이유가 있는 거는 안 떨어졌기 때문에 또 오히려 이게 신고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현대모비스는 막 1% 올라오는데 기아가 5%씩 막 올라오고 이런 기이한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이런 주식을 오래 해본 결과 뭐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, 이거는 특이한 경우 막 현대모비스에서 뭔가 엄청난 신사업을 막 꺼내거나 뭔가 이 지지부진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아니면 뭐 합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지금 분할을 하거나 뭐 각종 뭔가 무상증자라거나 이런 이벤트가 나오지 않는 그냥 정상적인 아무 일이 없는 선상에서 그냥 주식이 간다라고 봤을 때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기아나 현대위아 같은 게 더 크게 움직이는 경향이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 아무 지금 올라간 이유도 우리가 뭐 지금 기아가 뭐 솔직히 애플하고 안 되는데 애플카가 나오지도 않는데 뭐 공장에서 뭐 이미 자기네들끼리 될 거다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물밑 작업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럼 그거 소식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기아 쪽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 아이가 이제 10만 원 돌파해 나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알 수 없죠. 그래서 주식은 소문에 사서 이제 뉴스에 팔아라는데 지금 그 소문을 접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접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접하고 있는 사람들이 기아를 기관 쪽이나 이렇게 정보를 흘려서 지금 계속 올라오는 거고, 현대모비스 쪽은 그에 비해서 이제 뭐 전혀 뭔가 재밌는 얘기가 없는 거죠. 모비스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신차에 대한 이제 부품 수요라든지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새로운 차, 이제 기존 차를 운행한 사람들이 이제 부품 교체가 이제 좀 늦어지는 거죠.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막 그런 것들. 한번 실적을 볼까요? 실적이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. 그렇죠? 예, 한 3조 정도 영업이익 3조 정도 하는데 시가총액이 36조. 현대차 볼까요? 시가총액이 50조인데 7, 8조대. 기아차가 36조인데 5조대. 예, 기아차가 이제 실적 대비 이제 주가가 좀 싸게 느껴지는 거죠. 5조, 36, 그쵸, 두 배네. 기아차가 거의 현대모비스의 한 약간 두 배에 가까운 실적을 <clears throat> 내는데도 시가총액이 36조고 현대모비스가 26조니까 그렇죠? 2조 6천억, 4조, 예. 거의 5조 가까운 영업이익을 찍고 있는데, 그러면 훨씬 기아가 좀 저평가인 것으로 느껴지는 거죠. 지금 EV EBITDA도 기아가 5.9배고 현대모비스가 9.1배거든요. 그렇죠? 예, PER은 좀 다르고요. 예. 어쨌든 그런 면에서 기아가 아직 가격이 저평가돼 있다. 주가는 많이 올랐으나 아직도 저평가돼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. 기관들은. 그래서 기아차가 좀 덜 빠지고 있는 것 같고, 글로비스도 그런 면에서 좀 덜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모비스가 안 올라간 것도 그런 이유고, 못 올라간 것도 그런 이유고, 많이 빠진 것도 그런 이유다. 예.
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대위아나 만도 같은 경우는 뭐 부품 쪽으로 해서 만도 같은 경우는 PER이 525배, 그러니까 뭔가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고 있는 거죠. 앞으로 좋아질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치고 나갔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기아차나 현대차 쪽에서 뭔가 지금 애플카가 이슈가 다시 또 불거지지 않는 선상에서는 요 선상에서 계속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. 그렇죠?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만도도 그렇고, 예, 현대, 기아, 현대모비스, 예, 현대글로비스, 현대위아. 예. 현대위아가 그나마 좀 전고점을 돌파, 이런 전고점을 돌파해 나가는 현대위아 같은 모습이 기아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그냥 일반적인 저의 개인 생각이고, 근데 뭐 특수하게 뭔가 합병, 뭐 분할, 뭐 그 다음에 뭐 각종 뭐 무증, 뭐 이벤트, 뭐 투자 유치, 뭐 이런 것들이 갑자기 나오면 그때는 이제 모비스 쪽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모비스 이제 지주회사 쪽으로 해서 뭔가 항상 모비스가 움직이면 주거든요. 과거에 제가 자문해 드릴 때는 모비스에서 오히려 수익이 더 크게 났었습니다. 만도나 이런 것들보다. 근데 이제 나중에 만도 갑자기 현대위아 갑자기 폭발했죠. 예, 폭발했죠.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 주식이 참 재밌어요. 제가 현대차, 현대모비스, 만도 이렇게 세 개를 자문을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, 현대차, 현대모비스로 20, 30% 수익씩 내고 다 매도했는데 만도는 그냥 안 움직이길래 정리했는데 그러고 나서 뭐 거의 20, 300% 올라와 버렸죠. 참 재밌습니다, 주식이. <laughs> 그런 겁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 한번 자, 또 이제 현대차 쪽으로 한번 또 이렇게 좀 sort를 좀 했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sort해 나가면서 정리해 나가면서 지금 시장이 얼마나 올랐는지, 지금 왜 무슨 상황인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점검해 나가면서 지금 횡보장을 좀 이겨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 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